지금 인도네시아에서는 역대급 경제 대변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대한 통신기업의 파격적인 배당부터 미래를 바꿀 에이아이 투자까지 과연 어떤 소식들이 현지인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을까요? 이 소식들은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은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먼저 인도네시아 통신 대기업 텔콤이 이십일조 사백억 루피아라는 역대급 배당금을 지급하며 투자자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순이익의 팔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이 금액은 텔콤의 견고한 재무와 주주 환원 의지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는 인도네시아 디지털 경제의 잠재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다음은 인도네시아 정부의 인도네시아 인재 양성 프로그램 PIP 소식입니다. 유월부터 소외계층 학생들이 중등교육까지 학업을 계속하도록 지원금이 지급되기 시작했습니다. 학용품부터 교통비, 실습비 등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여 미래 세대의 꿈을 키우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글로벌 기술 분야에서는 메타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며 경쟁사 추격에 나섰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훈련 전문 스케일 에이아이에 백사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공동 창업자를 영입했는데요. 이는 에이아이 혁신을 가속화하려는 메타의 전략적 움직임으로 전 세계 산업에 큰 변화를 예고합니다. 인도네시아 대표 페인트 제조사 아비안 브랜즈는 유엔 글로벌 콤팩트에 가입하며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관행에 대한 강력한 약속을 밝혔습니다. 이는 이윤 추구를 넘어 사회적 가치와 환경 보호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 온라인 여행 시장의 급성장 소식입니다. 이천삼십삼 년까지 무려 이 삼백칠십칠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성장을 주도합니다. 에이아이, 챗봇, 가상현실 등 혁신 기술이 여행 경험을 향상시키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여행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인도네시아의 다양한 경제와 사회 소식들을 살펴보며 우리는 서로 다른 이야기들 속에서 공감의 큰 흐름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소식들은 결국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인류의 노력과 열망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